아직 비행기를 한 번도 못 타봤다는 거는 좀 억울한 게 있어요.
아, 제, 죄송합니다. 네, 제가 너무 많이 타가지고.
예.
일단 결혼은 좀 해야 될 것 같고요. 오늘 이렇게 얘기를 이렇게까지 했는데 멋진 아름다운 얼굴을 한번 보고 싶습니다.
어, 실망하면 어떻게 하죠?
네. 아, 그건 그때 가서 <laughs> 다시 갚는 거는 쉬우니까.
네. 반갑습니다. 저는 희망을 드리는 장애인식개선 교육 강사이자 유튜버 버럭중사 이원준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한빛맹학교에서 수학 가르치고 있는 안승준입니다.
저의 버킷리스트 첫 번째, 왠지 제가 사십이 년 살, 살아오면서 아직 비행기를 한 번도 못 타봤다는 거는 좀 억울한 게 있어요.
아, 제, 죄송합니다. 네, 제가 너무 많이 타가지고.
예. 그리고 두 번째는 제가 좀 하늘을 좀 좋아하는가 봐요. 좀 위로 올라가고 싶어서인지 그 동력 패러글라이딩? 예, 그것도 좀 도전해보고 싶어요. 코로나가 좀 하루빨리 끝나면 아주 좋은 곳에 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, 전 진짜 소소하지만 그 정도의 제 버킷리스트가 있어요.
일단 결혼은 좀 해야 될 것 같고요. 오늘 이렇게 얘기를 이렇게까지 했는데 일단 오늘 갑자기 버킷리스트를 하나 넣었고요. 그리고 제가 그 칼럼을 좀 써요. 브런치라고 하는데, 그래서 쓴 글들을 모아서 책을 한 권 좀 낼 계획을 하고 있고요.
오, 어,
제가 또 밴드를 하고 있거든요.
와.
용기 없는 사자 있잖아요. 옛날에 그것처럼 노래 못하는 보컬로 유명한 플라마 밴드의 앨범을 내고 싶은 게 저의 이제 또 하나의 버킷리스트고, 제 욕심일 수도 있는데 나라면 요렇게 하면 세상이 이렇게 바뀔 것 같은데 하는 약간 아직은 저는 끌어올리는 마음이 아직은 있어요.
네.
그래서 그게 어떤 모양이 될지 모르겠어요. 정치가 될 수도 있고 뭔가 힘이 있는 좀 위치에 가서 장애인들의 어떤 불편함, 어떤 사회의 어떤 이런 평등하지 못한 부분들을 한번 제가 정의롭게 한번 바꿔보고 제 힘으로 하고 싶다는 생각이 있고,
네. 네. 진짜 큰 자리에서 내가 하는 얘기가 이게 정책적으로 제도가 된대, 뭔가 개선되는 데 도움이 된다라고 하면은 진짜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.
마지막은 약간 다큐가 될 수도 있는데 제가 죽기 전에는 한번 꼭 이렇게 다시 한번 눈을 보, 보아서 세상이 어떤가 한번 이렇게 보기도 하고, 또 제 주변 사람들, 저를 이렇게 많이 도와주는, 어, 저의 곁을 지켜주는 많은 사람들의 멋진 아름다운 얼굴을 한번 보고 싶습니다.
음. 어.
네.
실망하면 어떻게 하죠?
아, 그건 그때 가서 <laughs> 다시 갚는 거는 쉬우니까.
네.
네.
유튜버로, 예, 예, 천 명 넘으면 이제 라이브를 할 계획인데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.
아,
말 실수할까봐. 오늘 보셨죠? 저 충분히 말 실수 충분히 할 수 있는 사람이라.
네. 이미 실수 다 하셨기 때문에 라이브 이제 내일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네.
밀알.
어, 저는 예전부터 약간 모토가 먹는 거에는 아끼지 말자. 어, 제가 위염하고 역류성 식도염이 뭐 최근까지도 막 자꾸 저는 이제 소화 기능이 또 많이 떨어지니까 밤에 누워 있으면 되게 먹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. 그래서 이제 그 다음날 해가 뜨고 밝으면 꼭 내가 먹고 싶은 거 먹어야지 막 이런 생각이 자꾸 드는 거예요. 그리고 보조기기.
제가 지금 여기 웅장하게 뭔가 이 거치대에 달려있는 카메라 하며 제가 일종의 투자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래서 제가 유튜브 촬영을 하니까 좀 영상의 질도 높이고 싶고 단 한 명이 보, 보시더라도 그분들한테 좀 좋은 영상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런 건 좀 flex 하는 편이에요.
저는 저한테 돈 쓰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고요. 주변에 이제 쓸 때 행복해지는 사람이라.
어, 내가 뭐가 되는 거?
네, 저는 주변에 이제 저는 살아야죠. 술자리를 가지는 걸 좋아해요.
어,
술을 살 때는 이 경제관념이 좀 없어지는 것 같아요. 좋은 사람과 좋은 가치를 나눌 거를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어, 먹어보고 싶다. 급기야는 전통주 구독 서비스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매달 한 두세 종류, 세네 종류의 술을 저희 집에 이렇게, 네, 오늘 이번 달은 무슨 술일까요?
어. 보내줘요? 오.
하하 뭐 이러면서 이제 딱 오면은 뭐 어떨 때는 무슨 막걸리도 오고 어떨 때는 무슨 증류주도 오고 어떨 때는 와인도 오고, 그래서 그걸 딱 보면서 아, 이번 달에는 요 술에 맞는 뭐 누구를 초대할까, 요런 즐거움.
아하. 예. 어.
그래서 그 저는 술 사는데 좀 하다 보니 또 이상해졌네. 그 술 사는데 돈을 좀 덜 아끼는 편인 것 같아요.
안주빨 세우는 사람 어때요?
그 재밌으면 괜찮은데 안주빨 세우면서 점잖은 사람들 있잖아요.
아이, 다. 예.
아, 나 술 안 먹었어 이렇게 티 나는 사람은 네, 조금 힘들어요.
예.
네.
어, 저는 시간 흐름에 맞춰서 회식 자리에서도 그 똑같이 취하는 느낌으로 가요.
그렇죠. 지금이 약간 만취 상태. <laughs>
여자친구한테 데이트 비용을 많이 쓰세요?
정말 많이 쓰죠. 전 진짜 여자친구만 그동안 안 만났어도 집이 두 배로 늘어났을 거예요, 크기가.
밀알,
저는 장애인식개선 교육 강사라고 소개할 때 앞에 희망을 드리는 장애인식개선 교육 강사라고 이야기를 했잖아요. 코로나 덕분에 더불어서 많이 더 움츠려들고 자기 미래가 더 불투명하다고 느끼는 청소년들이 꽤 많이 있을 것 같아요. 이제 그런 친구들한테 정작 필요한 거는 자기애가 가장 많이 필요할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
음.
자존감. 그 자존감이란 거는 진짜 그 누구도 자신을 위로해주지 않을 때 자기 스스로는 적어도 단 한 명, 자기 스스로는 자기를 내 편이 돼주고,
생각보다 살다 보면 그렇게 혼자일 때가 많잖아요. 그러니까 뭐 실패하고.
네.
근데 그때 나를 이렇게 버티게 하는 거는 내가 나를 사랑하는 마음인 것 같고, 또 정말 연애를 잘하려면 나를 정말 사랑해야 다른 사람을 사랑할 준비가 되어 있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
음.
그래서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, 저는.
네.
네.
어, 어, 준비된 남자.
네, 네. 저를 사랑하고 있고, 네, 더블 역세권.
예, 더블 역세권에 살고 있고, 예.
음, 저는 이렇게 좀 살면서 이렇게 뭔가 약점이 있을수록 자신감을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. 자신감을 가지고 뭐든지 하기 시작하면 어, 내가 그만큼 또 성장하는 것 같고, 실제로 자신감이 있는 만큼 내가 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무슨 일이든지 자신감을 가지고 하고 싶은 일을 도전하는 것이 인생을 조금 더 즐겁게 사는 어떤 저의, 저만의 이런 비결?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밀알.
어, 운동을 많이 해요, 사실.
음.
그러니까 아무리 힘들어도 그러니까 그 운동을 하고 나서 좀 땀을 내고 이렇게 하면 좀 뭔가 이렇게 좋은 약을 먹은 것처럼 기분이 싹 좋아지는 게 있어요. 그 운동으로도 극복할 수 없을 만큼 힘든 때도 사실은 있었거든요. 그럴 때는 곰곰이 제가 예전에 써놨던 글들을 좀 봐요. 그러니까 제가 좀 행복했을 때 써놨던 글들. 아, 내가 지금 이렇게 힘든 거는 사실 어, 내가 살고 있는 것 중에 아주 작은 부분이고 또 지나갈 수 있는 거구나 하고, 그 예전에 써놨던 저의 글들이, 그러니까 저보다 더 어렸던 제가 조금 더 나이 든 저한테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하는 게 있어요. 그래서 잘 나갈 때 많이 기록해두고 이렇게 써놓으면은 나중에 힘들 때 그 글을 보면서 아, 이때도 이랬지 하면서 또 힘이 나는 그런 것들이 있어서 저는 글을 좀 이렇게 많이 쓰는 편입니다.
저는 글을 써놓은 거를 보는 편이죠. 누군가가 저에게 주는 응원 메시지. 여기서 고백하지만 세바시를 가장 많이 본, 제, 제 세바시를 가장 많이 본 사람이 저이기 때문에 저는 그 안에 댓글들이 너무 소중해요. 정말 어떻게 보면 평범한 장애인 중에 한 명인데 저를 되게 높이 봐주시고 대단하게 봐주시는 그런 분들 덕분에 너무 솔직히 힘이 돼요. 내가 이래서는 안 되겠다라는 생각도 들고요. 네이버 해피빈 통해서 제가 그때 휠체어가 완전히 망가졌을 때 더 이상 이제 휠체어를 살 수 있는 능력이 안 된 저인데 해피빈을 통해서 기부를 받기 시작했어요. 그래가지고 지금 이 휠체어를 탈 수 있게 된 건데 그때 삼백 원인가? 삼백 원을 기부해 주셨던, 아마 제가 그 글로 판단했을 때는 학생 같더라고요. 초등학생 정도 돼 보이던데 그 학생이 저한테 응원 메시지를 남겨주는 모습이, 그거를 길가에 지나가다가 제가 그 댓글을 봤거든요. 어, 갑자기 눈물이 왈칵 쏟아지는 거예요. 내가 뭐라고, 그 아이한테는 삼백 원이 작은 돈도 아니고 그 아이한테는 큰 돈이고 그 큰 돈을 어찌됐든 그 돈을 주기 위해서 한 행동들, 그리고 댓글을 썼던 그 모습들이 이게 상상이 되는 거예요. 너무 고맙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더 이상 좌절하지 말아야 되겠다. 이왕이면 더 밝은 에너지, 긍정 메시지 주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겠다. 이런 생각을 좀 하면서 다짐을 했죠.